혹시 요즘 이런 생각 자주 하시나요? 나는 왜 자꾸 이런 실수를 하지? 다들 괜찮은데 나만 못하는 것 같아. 나 같은 사람은 뭘 해도 안 될 거야. 이런 생각, 사실 대부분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패턴이에요. 그리고 이 생각 하나가 감정과 행동까지 전부 바꿔버립니다. 예를 들어볼게요. 같은 상황인데 A라는 사람은 실수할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고 B라는 사람은 또 실수했네, 역시 나는 안 되라고 생각한다면 감정도 반응도 완전히 달라지겠죠. 같은 현실도 생각에 따라 전혀 다르게 해석되고 그게 감정과 행동에까지 영향을 주는 겁니다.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인지행동치료 상담입니다. 인지행동치료는 생각을 바꾸자라고 단순히 시도해보는 말이 아니라 내 생각이 어떤 흐름을 가지고 있는지, 그게 감정과 행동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구체적으로 훈련하는 심리치료 방법이에요. 실제 상담에서는 이렇게 진행돼요. 내가 자주 떠올리는 부정적 생각을 찾고 그 생각이 과연 맞는지 왜곡된 건 아닌지 따져보고 더 균형 잡힌 생각으로 바꿔보는 연습을 합니다. 예를 들어 사람들이 날 싫어할 거야 라는 생각이 반복된다면 정말 그럴까? 그걸 입증할 만한 증거가 있을까? 내가 한두 명에게 느꼈던 걸 모두에게 일반화한 건 아닐까? 이런 식으로 논리적으로 사고를 재구성하는 훈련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생각이 바뀌면 감정이 달라지고 감정이 달라지면 행동도 자연스럽게 변한다는 것이에요. 실제로 저희 센터에 오셨던 분 중에 사람 많은 곳에 가면 무조건 위축되고 긴장하던 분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날 이상하게 볼 거야 라는 생각을 바꾸고 나서 그건 내 착각일 수도 있어 라는 시각이 생기니까 카페, 지하철 모임 다 편하게 가게 되셨거든요. 결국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건 현실이 아니라 그 현실을 해석하는 방식, 즉 생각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생각은 훈련을 통해 바꿀 수 있습니다. 동탄에서 인지행동치료 상담을 고민 중이시라면 올바른 인지행동치료 상담센터에서 도와드릴 수 있어요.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생각을 조절하는 힘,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